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리 구백 미터 제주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삼 번 칼모루, 외곽에서는 십 번 삼다 소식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십 번 김대현 기세 삼다 소식이 선행에 나섰고 안쪽에서 삼 번 칼모루가 이 위로, 삼 위권의 사 번 통치력, 바깥쪽 오 번 일류명성과 함께 삼, 사 위권에 포진되어 있습니다. 중위권 그룹 육 번 별비누리, 바깥쪽 팔 번 강한 파도를 견제하면서 육, 칠 위권에서 경주를 전개해 나갑니다. 선두는 십 번 삼다 소식 삼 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. 거리차 삼 마신 이상 앞선 십 번 삼다 소식의 선두, 안쪽 이 위권에서는 삼 번 칼모루, 바깥쪽 오 번 일류명성과 대각선 안쪽에서는 사 번 통치력, 인코스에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. 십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팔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에서는 십 번 삼다 소식, 바깥쪽에서는 삼 번 칼모루, 이 위권에서는 육 번 별비누리, 삼 번 마의 안쪽 틈을 파고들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삼다 소식, 바깥쪽 육 번 별비누리, 이번 경주 사 연승 도전 마필입니다. 육 번 별비누리가 종반 선두를 거머쥐었고 이 위권 싸움 삼 번 김대현의 칼모루와 바깥쪽 오 번 일류명성 삼 위권 밀린 가운데 거리차 반마신차입니다. 선두는 육 번 별비누리 단독 선두를 굳혀나갔고 안쪽 삼 번 칼모루와 바깥쪽 오 번 일류명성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이 위권에 삼 번, 오 번 두 마리 마리 뭉친 채 바깥쪽 팔 번마 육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